한편 광숙과 동석의 관계는 점점 복잡해진다. LX호텔 브이아이피라운지. 광숙은 무거운 마음을 꺼내놓는다. 동석 씨, 나 진짜 그 사람을 다시 사랑하게 될 줄 몰랐어요. 한동석은 냉정한 듯 속삭인다. 그 사람 오장수 말입니까? 광숙의 눈가가 흔들린다. 그런 그녀에게 동석은 진지한 어조로 말한다. 광숙 씨, 나는 그 사람의 빈자리에 기대고 싶지 않아요. 그 사람을 밀어낼 준비가 되면 나를 봐요.
그리고 충격적인 진실 하나. 공주실이 남긴 수첩 속엔 오강수 친부 신라주조 회장 독고탁이라는 믿을 수 없는 글이 적혀 있었다. 광숙은 수첩을 덮으며 절규한다. 이 집은 도대체 몇 명의 출생의 비밀이야. 흥수는 상담을 통해 새로운 자신을 마주한다. 지옥분은 흥수에게 마지막 숙제를 내준다. 이제 진짜 무대에 서봐요. 박수가 없더라도. 흥수는 가족 앞에서 오래전 포기했던 춤을 다시 춘다. 기계처럼 멈춰있던 동작들이 지옥분의 말처럼 하나씩 풀려나간다. 춤이 끝난 뒤 광숙이 박수를 친다. 흥수야, 너 지금 되게 멋있다. 모든 가족이 모인 술도가 거실. 공주실은 당당하게 외친다. 나 사실 너희 아빠랑 그 시절 러브라인 있었어. 마광숙 뭐라고요? 천수는 고개를 떨군다. 흥수는 멍하니 웃는다. 진짜 우리 집은 드라마야. 화면은 블랙아웃. 상처를 꺼내는 건 두려워도 그 끝엔 진짜 사랑이 있었다. 독수리오형제를부탁해. 이번 주 마음의 술독이 열린다.